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뭔가 반짝반짝한 빛이 저를 불러서 이곳까지 안내했네요. 그냥 빛을 찾아서 오다 보니까 여기야. 어? <laughs> 이탈리아 하이주얼리 다미아니의 한국 첫 플래그십 스토어가 오픈을 했다고 해서 제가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까사 다미아니 함께 가보시죠. 우! 아직 오픈이 안 됐대. 소프트 오픈이고 내일이 그랜드 오픈이야. 우리가 먼저 초대받아서 온 거예요. 너무 영광이다 진짜. 이거 커팅식 안 해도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미아니가 드디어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을 했네요.
다미아니 플래그십 스토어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다미아니 플래그십 부틱입니다.
이거 봐, 이 샹들리에 좀 봐봐요. 어머, 이 반짝반짝거리는 것 좀 봐. 이게 좀 압도적이다, 그죠? 이쪽으로 보면 또 다르고 이쪽으로 보면 또 다르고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이 패턴.
벨에포크 컬렉션에서 이제 영감을 받은 월이고요. 벨에포크는 이제 문자 그대로 아름다운 시절을 의미를 해요.
아름다운 시절. 아, 아름다운 시절을 주얼리에 담은 거야. 시절은 원래 못 담잖아요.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얼리로 담는 거죠. 아, 세상에나. 여기에 이제 다미아니의 벨에포크 컬렉션인 거죠? 저도 차고 왔어요. 요즘 매일 차고 있는 이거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동그라미와 네모가 이렇게. 이게 어떤 문양인 거죠?
벨에포크 시절에 이제 영화 산업이 굉장히 흥했을 때 저희 디자이너가 그 영화 프레임의 동그라미 네모 패턴에서 영감을 받아서 저희 벨에포크 제품과 벨에포크 릴 제품에는 전부 다 이제
네. 아, 이렇게 필름 옛날에 거기서 영감을 얻었구나. 그러니까 뭔가 이 시절 같은 느낌이 나네요. 아, 여기 이거구나. 이거 너무 보고 싶었어요. 하트. 이거 new라고 써있네요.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네모 패턴이 하트 옆쪽으로.
네. 아, 그렇네. 하트를 이렇게 둘러주고 있네요. 뭔가 사랑스러우면서도 뭔가 좀 고급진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희 지금 하트 모티브도 그렇고 원래 벨에포크가 저희가 다이아몬드가 겉에 프레임과 안쪽 모티브가 있었는데 플레인으로도 나와서 정말 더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아, 그렇네요.
혹시 괜찮으시면.
지금 한번 차볼까요? 요게 지금 하나처럼 보이는데 사실 두 개예요. 입체감도 있고 기존 거보다 더 얇게 나와가지고 뭔가 매일매일 그냥 부담 없이 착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끈에 다미아니의 D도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다미아니 찼어요 라고 살짝 얘기해 주는 거야. 속삭여 주는 거죠. 모르니까 이쪽에서 보면 또 모를 수 있으니까 섭섭하잖아, 모르면. 그쵸?
요렇게. 그리고 얘도 여러 개를 레이어드하면 더 예쁘더라고요. 여러 개 차니까 더 예쁘다. 요 플레인이 조금 아쉽다. 난 조금 더 화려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다이아가 겉에만 이렇게 있는 요걸로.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했을 때 비로소 완벽해지는 것 같은데요? 뭔가 딱 균형이 딱 잡혔잖아. 그쵸? 완벽에 완벽을 더했어. 이건 진짜. 하나 더 해볼까? 세 개도 하죠? 근데 괜찮다. 어때? 그냥 이렇게 한번 차보는 거죠. 왔으니까. 얘는 플레인, 얘는 white gold, rose gold. 요렇게. 나 괜찮은데? 이렇게 세 개 할래. 많을수록 예쁜 것 같은데? 나 어떻게 아무것도 안 차고 왔지? 너무 허전해가지고. 그쵸? 요거는 full pavé petit 사이즈 이렇게 했어. 너무 앙증맞지? 얘는 근데 full pavé여서 반짝반짝하기는 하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뭔가 부담스럽지는 않아. 그냥 데일리로 매일매일 해도 이 정도 하면은 목걸이 찾는지도 모르잖아. 내가 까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샤워할 때도 그냥 차고 잘 때도 차고 데일리로. 그쵸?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앙증맞잖아. 이걸로 하나 할까? 연초니까.
네, 연료를 넣어야.
그럼요. 연료를 넣을까? 먼저 넣어요, 연료.
저 먼저. 저요?
네. <laughs> 연료 넣고 출발하자.
<laughs> 뿌뿌.
뿌뿌. 짠. 어때? 나 좋아요 받았어.
사랑 가득 다시 태어나셨네.
사랑 가득. 얘는 작년에 새롭게 출시된 완전 신상이야. 요런 그 하트는 없었잖아요.
벨에포크 라인 중에서 항상 크로스만 선보이다가 하트가 처음 나와서 조금 이제 나이가 어리신 고객님들도.
네. 아, 저요? 아, 저를 겨냥하셨구나. 요 하트도 주변을 동그라미 네모가 요렇게 감싸고 있어. 그래서 더 특별하지, 그치? 이거 하니까 되게 사랑스럽다, 내가.
또 오늘 룩이 뭔가 되게 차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좀 경쾌해진 것 같아요.
그쵸? 예. 뭔가 좀 러블리 러블리 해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좀 나죠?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2층으로.
나 이제 2층 갈 수 있게 된 건가요?
네네. <laughs> 드디어. 아, 쟤네가 너무 날 붙잡아가지고 못 올라갔지.
<laughs> 한 친구는 같이 가네요?
네, 이 친구는 여기 있는 동안은 차고 있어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어요. 저를 지켜줄 거예요. 와, 여기가 2층이구나.
2층은 하이주얼리랑 bridal 컬렉션 VIP 룸 프라이빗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2층은 좀 더 고급스러움이 확 느껴지네. 그쵸? 와, 이 벽이 너무 예술 작품 같다. 뭔가 연기를 담은 것 같아. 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색.
네, 미모사 컬렉션이라고 해서 여성의 그 내면적 강인함을 상징하는 미모사 꽃에서 영감을 받았고요.
미모사 컬렉션. 응?
다양한 이제 gemstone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와, 이 다이아 봐. 이거 어떡해? 이게 몇 캐럿이에요?
7캐럿.
7캐럿이요?
2층에서는 가장 히어로 피스예요.
히어로 피스라는 말 너무 아름답다. 그죠? 얘가 슈퍼맨이고 얘가 원더우먼이고 그런 거예요. 어머, 이쪽에도 어떡해. 진짜 영롱하다. 저 요런 색깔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색깔의 보석을.
파라이바 투어입니다. 네.
네, 파라이바 같은 경우에는 발견된 지 이제 몇십 년밖에 안 됐어요.
파라이바요.
오래전부터 있던 원석이 아니라서 파라이바를 많이 찾으시고 하늘 위에 하늘 컬러 또는 바다 밑에 바다 컬러라고 우리가 평소에 쉽게 볼 수 있는 컬러가 아니고 그 이상의 아름다운 컬러를 갖고 있다는 보석 중에 하나예요.
와. 아니. 네. 너무 신비로워. 얘도 차보나요?
네.
그럼요.
와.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VIP 룸인가 봐요. VIP 룸으로 들어가 봐야죠. 네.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모래시계가 이렇게 있네요. 시간 제한이 있나 보다. 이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까지 나와야 돼.
VIP 룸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저택에 이제 오신 느낌으로 라이브러리와 함께 편안하게 저희 제품 보실 수 있게 꾸며졌습니다.
집에 초대된 것 같아. 뭔가 그 이탈리아 친구 집 많이 가봤죠?
늘상 가죠.
늘상 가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쵸? 어쨌든 우리 이 안에서 이 모래시계가 다 떨어질 때까지 즐겨보자고요. 모래시계 다 떨어지면은 나와야 되는 거야. 요게 이제 신제품들이야. 얘가 하나만 차도 예쁜데 얹으면 얹을수록 더 빛을 발하더라고. 여기 온 김에 다 얹어보고 가려고요. 짜잔! 제가 차고 있는 건 플레인이고 얘는 살짝 파베가 들어간. 그리고 요렇게. 예쁘다. 이거 예쁘다. 아, 지금 저한테는 사이즈가 조금 큰데 이거 딱 맞으면 너무 예쁘겠다. 얘는 그리고 하나로 심플하게 그냥 차도 예쁠 것 같고요. 여기에 요거는 이제 핑크 골드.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근데 이 빛이 너무 예쁜데요? 동그라미 네모 이게 달라가지고 빛이 더.
네, 각도에 따라서 더 반짝반짝거리게 보여지는.
네.
그래서 사실 다이아 같은 게 세팅되어 있지 않은데도 되게 광채가 반짝반짝한.
네. 와, 너무 예쁘다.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겠는데?
반지도 너무 고급지지?
그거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돌아가요, 릴이.
그렇네. 이렇게 돌아간다.
커플링으로도 많이 쓰시는 게 영원히 돌아가는 필름 릴처럼 우리의 뭔가 사랑도 이제 영원하다, 끊김없이 계속 영원하다 이렇게 해서.
그렇구나. 이게 돌아가니까 되게 재미있다. 이거 뭔가 긴장되는 일 있고 하면은 이거 돌리면서 마음 진정하면 되겠다. 많이 불안하잖아요. 이게 없어서 불안했던 거야. 그랬구나. <laughs> 그리고 얘네들. 근데 얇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얇으니까 뭔가 그 손을 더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아요. 얇은 거, 두꺼운 거. 얘를 이제 같이 레이어드 해도 된다는 거죠. 요렇게 하나씩. 얘는 밴드 부분이 이렇게 벨에포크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좀 특별하죠. 요렇게. 여기다가 가드 링이라고 하나요? 가드 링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야. 어때? 예쁘지? 짠! 이 벨에포크 링도 너무 차보고 싶었어. 여기 파베가 이 끝에만 이렇게 되어 있네. 얘도 이렇게 돌아가는 애.
루비 못 참지.
우와. 짠!
이제 하이 주얼리의 세계로.
네, 하이 주얼리의 세계로 들어왔어요. 아, 플래그십 스토어에서는 항상 그 하이 주얼리가 구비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오늘 그 하이 주얼리를 제가 차볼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얘는 이제 루비여가지고 아까 말씀해 주시는데 루비는 그냥 캐주얼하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빨간 보석을 가지고 있으면 자식이 잘 되는 일이 그렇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신우 이준이 잘 돼야죠.
소희 그냥 놔둘 거예요? 지금 빨간 보석이 없어서 잘 안 되면 어떡할 거예요?
같이 하나씩 할까요?
같이 하나씩 해야 되나? 그리고 여기다가 세트로 또 해야 제맛이잖아요. 요렇게. 어떡해. 세상에나. 짜잔. 아, 세상에나. 어떡하지? 이걸 끼지 않았을 때 내가 기억나지 않아요. 너무 우아하다. 몰랐어, 나 이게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뭐 좀 더 얘기할 거 없어요, 우리?
<laughs>
얘기가 끊기면은 빼야 된단 말이야. 아, 머리가 아예 편두통이 있어갖고.
편두통도 있으시죠?
아, 저 사랑니. 아. 이번에는 아까 쇼윈도에서 보고 너무너무 탐났던, 발견된 지 십몇 년밖에 안 됐다는 파라이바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 아, 우와, 세상에나 어떡해. 너무 신비롭다. 좀 압도적인데요? 오, 약간 정말 바다 같기도 하고 하늘 같기도 하고 약간 그 천국의 컬러 같다. 그죠? 어머나, 어떡해. 아, 뭐야 진짜 너무 아름답다 정말. 가운데 이렇게 큰 파라이바 있고 옆으로 이렇게 작은 파라이바가 파베랑 같이.
진짜 신비로워요.
너무 빠져들 것 같지 진짜. 이 안에서 뭐 여러 이야기들이 막 나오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노래소리 들리지 않아? 어떡해. 이건 진짜 빼기 싫다. 이건 안 뺄래.
안 빼셔도 돼요, 언니.
안 빼도 돼요?
구매하시면.
구매를 하면 돼요? 이번에는 옐로우 다이아인가 봐요. 옐로우 다이아가 진짜 귀하다고 하더라고요. 옐로우 다이아도 한번. 난 이 옐로우 다이아가 예쁘더라. 요게 몇 캐럿인가요?
4캐럿이고요.
4캐럿. 어때? 그냥 뭐 이런 거 하나 정도 이렇게 포인트로 딱 괜찮잖아요? 그리고 요 밴드 부분이랑 요 끝을 다 파베로 이렇게 둘러가지고 더 이 옐로우를 빛내주는 것 같아요. 옐로우 다이아를. 세상에나. 즐거웠습니다. 안녕. 주인에게로 가. 좋은 분 만나서 가. 행복해야 돼. <laughs> 그리고 이 다미아니의 히어로 피스래. 다미아니에서 가장 귀하고 하이 퀄리티의 다이아몬드. 짜잔. 와, 진짜 압도적이네요.
에메랄드 커팅으로 또 되어져 있고 정면에서 이렇게 비춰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맑은 느낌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아, 정말. 진짜. 이 각도에 따라서 또 이 빛이 달라가지고요. 이 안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막 너무 너무 순수하다. 그치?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나는 것 같은데요. 모든 게 다 특별해지네요. 얘는 지금 하나 있어요.
딱 하나씩.
딱 하나씩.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우리는 운때가 안 맞았던 것 같아. <laughs> 양보할게요. <laughs> 안녕. 아, 좀 정신을 좀 못 차릴 것 같아.
무로 돌아오셨네요.
네. <laughs> 아, 루프탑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루프탑도 좀 올라가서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찬바람 확 쐬야 될 것 같아. 안녕. 안녕. 즐거웠어. 여기가 루프탑이야. 여기 약간 그 정원 같죠? 이탈리아 정원. 친구네 집 많이 가봐서 알잖아요. 보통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이탈리아 같은 데는. 이렇게 여기 앉아서 바람도 좀 쐬고 차도 좀 이렇게 마시면서 좀 즐기는 거야. 아, 그럼 감사해요. 또 이렇게 까사 다미아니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그럼 가요? 그죠? 가요? 아, 이렇게 떠날 때가 되게 아쉽더라, 나는 항상. 그럼 진짜 가요. 꿈이에요, 이거? 꿈 꾼 거예요? 아, 깨어나야지. 그럼 현실로 가볼게요. 축하드립니다. 까사 다미아니. 자주 놀러 올게요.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지켜주세요. 우리 파라이바랑 다 잘 지켜주세요. 안녕. 가요. 왜 이렇게 가기가 싫지?
사실 하이주얼리는 스톤의 그 퀄리티가 다 달라서 같은 하이주얼리는 없고.
네. 아, 전 세계 하나예요. 와, 공부다, 그치? 다이아몬드 공부다.
집에서 조금 더 해보실래요, 공부? 가지고 가서?
아니, 괜찮아요. 여기서 충분히 한 것 같아요. 예, 예.